이제부터 리아를
Insertion in 5 seconds.
뒤졌어 설마? 아 진짜 누가 드론 부수고 다니냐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나 부수러 간다. 어딘지 확인 지금. <laughs> 식당 접수처 1층.
<laughs> 안돼. 안돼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어디 가는 거야? 어디 옮겼어?
아는 껴든.
<laughs>
<laughs> 어. 됐다.
어? 야생의 로마제가 나타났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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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포켓몬 배틀. 뜬, 뜬, 뜬.
<laughs> 이걸 안 죽네.
어딨어?
어딨어? 어딨어?
그거 있네.
<laughs>
이거 뭐지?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반짝이는 총탄이었습니다.
님 지금 리좀 밟어 뒤집히야 거의.
앞에 있잖아. 그쵸.
어어어어어 어어어.
할 수 있어!
We have been eliminated.
13번 때리면 되지. 아니.
이용.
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.
너 있는지 모른다.
씨발, 개웃기네. <laughs> 씨발. 이제 봤을걸?
어, 바뀌었어. 왜 이렇게 안 죽어?
4 last stop standing.
<laughs> 몇 번을 맞았네.
개처먹네 이걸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어우.
보느라 옆 나만 보고 있거든? 옆에 안 봐. 아 뭐야, 아 리나 있네.
Must recover the defuser.
아고.
왼쪽에 밴딧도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아, 피 진짜 이제
바로 오른쪽도 조심해. 바로 오른쪽. 아 이거 죽었구나.
빵 가게 여기 있거든?
얘거.
야, 드론 하나 어딨냐? 여기 있네.
발키리 있냐? 에코냐?
에코는 죽었어.
에코 드론 하나 있을걸 거기 앞에?
응. 어, 부상! <laughs> 총알 날라간다.
잠깐만.
어?
벌써 왔다고?
살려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벌써 왔는데?
아이고, 조심하세요.
벌써 와서 조심해.
아이고.
고독 밟았다.
뭐 있어?
오, 무슨 소리야.
있잖아! 거짓말쟁이, 진짜.
아, 블리치다.
들어왔어?
블리치 왔어. Wall shot, wall shot.
우와, 놀래라! 여기 있잖아! 아, 놀래라.
누구야? 블리치야?
블리츠야.
어.
아, 들어왔어. 그쵸. 뭐라고 해야 돼? 나이스.
오늘 밤 주인공은
Enemy drone incoming.
어, 아니!
나야. 할 수 있다.
진짜?
보이지?
와.
어.
우와, 신기하다. 저거 라이언 좀 족쳐줘.
안 돼, 정해란 말이야.
난 정이 없어.
체리야, 타찬카 나와라.
죽여버린다.
음악이야 나와라.
형 죽는데.
어?
아, 씨!
어, 각이다.
<laughs> 말하는 대로.
캥님, 안녕. 들어왔어, A쪽.
들어온다, 들어온다.
고마워. 맛있다. <laughs>
젠장.
아,
올려고 하고 있어요.
여기 로비에 왔어. 로비에 두 명 왔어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내 쪽에도 있어.
여기 있다, 애쉬. 잡아줄 사람.
돌렸어요.
아, 저 고마워, 언니. 사랑해. 도깨비 잡았어. 여기 디퓨저야, 언니가 잡은 거.
A 쪽에 다 들어왔어요.
너 여기 좀 째줘.
아, B 쪽에 다
아, 뭐야.
여기 있을
들어왔어요.
아, 위에서 쏜 건가?
아, 아, 말도 안 돼, 피, 복구!
잡아라, 놀래라.
플래시 나왔어? 창문 쪽으로.
어, 거점에 있는 버피.
너 보는 말.
아, 한 발만 더 맞춘지, 태웅아.
야, 보여.
와, 놀래라.
아니.
Last operator standing.
<laughs> 나 캠 좀 봐줄래? 여기. 아.
아, 고독 좀 뺀다.
어, 놀래라.
아,
들어왔다.
여기 있다, 여기.
어, 뭐야?
사건으로 잡았다.
이제 안에 있구나.
개꿀.
여기 닥터.
아무도 나한테 죽이지 말.
Op 4 last operator.
또
거기 있다, 거기 있다.
내 각한이나 밟아라.
아래 있다. 어, 맞아.
나이스!
<laughs>
아!
뭐, 마법의 주문.
말하는 대로.
오졌다.
개꿀.
제 P30이었단 말이야.
으아. 어?
뭐 말아요?
아, 1층,
계단에 있어? 그냥 점령이 괜찮아, 그러면?
그럼 점령해봐.
그러고 싶은데 낑겼죠?
1층. 계단 바로 앞에 있어.
와, 놀라! 와, 놀래라!
어, nice.
<laughs> 낑겨가지고.
Op 4 neutralized.
아, 졸라 아등바등 대고 있었는데. <laughs>
개웃기네, 진짜.
여기.
Wall shot?
여기 많이 왔다.
나 또 있어? 자, 또 있겠지. 많이 왔다는데.
또 있어. 여기 하나씩, 하나씩.
봤어.
Nice.
언니를 위해 내가 힘냈어.
잘했어.
아, 잠깐 너무 무섭다. 어, 또 왔어, 언니 앞에! 아, 놀래라.
Op 4 last
Nice!
내가 잡았어! 내가 힘냈어!
<laughs> 와!
나 착할, 나 착할! 나 착할, 나 착할!
아, 잠깐 가서 두 개 다 찍어버린다.
아, 살고 싶어. 살고 싶어.
언니 잘 가. 즐거웠어. 어, 안 죽여.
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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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봐.
<laughs>
나 하나 뚫어.
나 하나 더, 하나 이제 뚫어줄게. 하나, 어차피 하나 남거든, 나.
아, 여기 다 막았네.
어, 형!
거기 뚫어라.
어, 놀라! 갑자기 뚫고 오네? 어, 놀래라. 자, 여기 다 뚫어놓을게.
가be 여기 있어.
야, 발키리 cam 있나 보다.
와, 나 개 위험해. 나 와줘. 나 양각.
맞아? 날라봐. 달려가곤 있긴 해. 어디 쪽에 있어, 애들?
아, 얘네 둘밖에 없잖아.
응.
야, 리아 여기 일로 와봐.
왜?
오른쪽 봐.
여기 계속 보고 있어. 어,
카베 밖에 있어.
나 이제 좀 째도 돼?
카베 아까 히바나가 뚫은데
아, 나 잠깐 피가 없는데 나 수술 가능해, 언니?
4 last operator standing.
수술 가능해, 이제?
카베 거점에.
거점에? 아, 잠깐만, 나 수술만 하고 갈 거야.
그중에 카베 있을 텐데.
언니랑 같이 가야 되나?
어.
15 seconds.
아, 가야겠다, 빨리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아니, 설치 안.
아니면 저 사람을 쟤를 죽이거나.
10 seconds remaining.
야, 야, 뭐, 주서가, 주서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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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서가.
The
나 좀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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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defuser is now secured.
어머해줘.
어디 갔어?
나 여기 도와, 어머해줘.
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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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
아!
The defuser has been
우와.
Nice.
secured.
Nice.
Op 4 eliminated.
동시였어.
와, 완전 위험했다.
와.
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.
응?
와, 뭐야, 쟤! 뭐야! 뭐야, 쟤! <laughs> 깜짝이야.
Op 4 eliminated. Mission
쟤 뭐야! 쟤
뭐하냐?
successful.
뭐야!
얘 여기, 아, 여기 왔다 갔다 했구나.
두더지야, 쟤? 뭐야, 쟤! 아, 그러나.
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덜덜덜덜.
찔렀어, 갑자기.
어, 카베! 어디였지? 얘 어디 있어?
아예 뚫어놨어.
어.
뭐야, 이거. <laughs> 뭐야, 이거.
<laughs>
야, 어이구.
어! 아, 아예 뚫어놨는데.
우리 팀플레이 오졌다.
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
이쪽 한 명, 이쪽 한 명. 경기, 핫트릭 써, 디디디.
잡았다! 어, 이거 어떻게 잡았지?
아하, 아깝다.
나이스.
나 방금 되게 뭐지?
빨리 뜯을걸.
어떻게 잡은 거지? 존나 운빨인데, 이거?
아, 빨리 뜯을걸.
와, 저게 머리 뚫려?
저게 뭘 뚫려?
저게 머리가 터져. <laughs>
야, 낙차 계산했네? 쌉고수잖아.
아니.
야, 배그 좀 했나봐요.
왜 낙차?
어, 어어어.
와우.
다시 일어난다.
죽지 않아. 빨리 도망가, 빨리.
<laughs>
에이바!
Op 4, last operator
오.
빨리 힐 한번 해줘.
standing.
와, 에이마, 힘내타.
빨리 heal 한번 해줘.
<laughs>
어떡하죠? 우와!
4
아니, 여기 레펠이 안 돼요? 아니, 여기 레펠이 안 돼요? 여기 레펠 왜 안 돼요?
아니,
레펠.
개웃기네?
아니, 레펠.
레벨 눌러야죠. 와우.
아니, 원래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레펠이잖아요.
어, 두명 쫄리는데. 비질 왼쪽.
<laughs> 오늘 밤 뭐였니?
아, 이거 도깨비 어디?
아니, 내 눈. 아우, 내 눈.
<laughs>
아, 이거, 언니가 산 거 아니야?
왜 나까지 봐.
섬광. 어, 좋아.